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주말이고 이제 좀 정신을 차려가지고 책상 앞에 오랜만에 앉아봤습니다. 손톱도 한번 발라봤어요. 바르고 지우고 바르고 지우고 이게 하기 좋더라고요. 올리브영 세일할 때 눈 뒤집어져서 산 거고. 그래요. 아무튼 사주상으로 굉장히 생지예요. 일단 지르고 보는 스타일입니다. 그 지르고를 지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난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안 하기도 합니다. 유튜브라는 좋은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창피해서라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살짝 하면서 영상을 켰어요. 부끄러워요. 갑자기 부끄러운지 모르겠지만 조금 부끄러워요. 자, 내 미래의 포부와 지금 상태 이런 것들을 슬쩍슬쩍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정착한 직장은 정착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1월에 입사를 했고요. 원래는 11월에 입사한 곳이 있었는데 11월에 입사한 곳은 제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간호사 안 하려다가 다른 거를 찾아보자 하고 있었는데 돈 현금 흐름이 저는 필요했어요. 왜냐면 저는 너무 투자를 하고 싶었는데 돈이 어떤 현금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진짜 백수 생활을 하면서 2020년 9월부터 2021년 9월까지 1년간 광고 외주를 처음으로 받아봤어요. 유튜브라는 파이프라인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영상만 난 올렸을 뿐인데 그거에 맞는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안정적이진 않지만 제 이름값으로 돈이 들어오는 상황이 생긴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전문직과다 보니까 그래도 이 면허증을 한번 활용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9월 이후에 도전을 해보자 해서 취직을 한 거예요. 11월에. 첫 달 이제 월급을 받았는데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금융치료가 하나도 안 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이거는. 아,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만두고, 왜냐면 내 시간이 있어야 내가 투자를 할 시간이 생기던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던 뭐 편집을 하던 하여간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전 직장은 off가 7개였거든요. 그중에 나이트, 오후, 데이 이런 거 진짜 많았거든요. 그 off 없는 거예요. 그냥 자고 일어나서 좀 쉬다가 자고 일어나면 바로 출근이에요. 외래는 2년이 만근이에요. 2년 이후로는 현금 흐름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이어서 이렇게 앞에 한번 서론을 길게 늘려봤고요. 결론은 직장을 다니고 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루틴이 뭐냐면 출근하기 전에 씻고 막 이럴 때 유튜브를 틀어놔요. 옛날에는 뭐 디즈니도 틀어놓고 재밌는 거 틀어놓고 이랬는데 이제는 김작가 TV, 둥지 언니, 둥지 언니가 유일하게 재테크 유튜브가 아닌 거, 월급쟁이 부자되기 TV, 부익남, 강과장, 김짠부, 돈림만세, 국민영수증 뭐 이런 거 그냥 알고리즘 타는 대로 전 그냥 그걸 다 봐요. 보면은 이렇게 알게 모르게 그쪽으로 머리가 돌아가요. 전문가가 된 건 아니지만 그쪽으로 약간 이렇게 여미는 게 있어. 큰 숲을 한번 그려보고 나무를 한번 세워보자라는 생각은 항상 있었거든요. 재테크 관련해가지고 제 목표는 경제적 자유. 근데 그 경제적 자유가 바로 일어나진 절대 않죠. 아빠랑 엄마랑 항상 얘기를 하면서 그 공원을 걸어요. 그럼 되게 재밌거든요. 아, 나는 몇 살 때 이렇게 하고 뜬구름 잡기 이런 식이었어요. 그냥 나 1억 모으고 싶어. 그래서 나 그냥 돈 모을 거야. 그래서 현금으로 만들려고 직장 다니는 거야. 요 정도 뿐이었어요. 오늘도 평소처럼 그냥 주말에 걷고 있는데 확실하게 조금 뭔가 그림이 확 갑자기 그려졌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기분이 좋았어요. 아빠가 사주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평생교육 그런 거에서 저 고등학교 때부터 사주를 배우셨어요. 그래서 아마추어 사주가세요. 매년 사주를 봐주는 게 연례 행사예요. 아예 10년치를 그냥 기토니까 몇 년에는 뭐 병오년에는 뭐 이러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적어놨었던 게 있었거든요. 그거를 얘기를 막 하면서 아 그러면 이때는 요런 운이 있으니까 조금 힘 받아서 이런 거 하면 되겠네 이런 얘기를 하다가 뭔가 싹 그려지는 거예요. 그림이 이제 싹 그려져서 그렇게 만들어서 필 받아서 그려놓은 게 요겁니다. 하나씩 얘기를 하기에는 조금 민망하긴 한데 친구들끼리 얘기하듯이 얘기해보면 이런 거예요. 뭐 27살부터 30세까지 4년간은 관이 와요. 관은 뭐냐면은 약간 일하는 거 아니면 결혼하는 거, 한마디로 나를 좀 잡아줄 수 있는 게 관인 거죠. 나는 약간 망난이야. 예를 들면 나 망난이고 막 사고 싶은데 관이 들어오면 어느 정도는 나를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내가 바로 결혼을 지금 할 수는 없잖아요. 뭣도 없고 남자도 없는데. 그러니까 일로 보는 거죠. 아, 나는 직장을 다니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2021년까지만 해도 내 의지와는 상관은 없지만 활동을 하는 운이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저는 일할 생각이 전혀 없었고 앞으로도 일할 생각이 없다라고 항상 얘기를 했었어요. 난 일 안 할 거고 해도 유튜브나 뭔가 블로그나 프리랜서 뭐 이런 걸로 할 거야. 알바를 하지 어디 소속되진 않을 거야. 이렇게 항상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랬을 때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코웃음을 치셨어요. 헛웃음과 코웃음 치시면서 너 어차피 직장 다닐 거야. 의미심장하죠. 너 어차피 봐봐. 직장 다녀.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뭔 소리야. 사람이 사주가 그렇다는 거지 뭐 그게 돼? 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제가 직장을 지금 다니고 있네요. 조금 신임이 <laughs> 생겼죠. 신기하게 27세 2022년 딱 그때부터 일을 갑자기 좀 안정적인 일을 하기 시작했죠. 아, 그럼 나는 관이 직장으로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27세부터 28세까지는 관이 오면서 겉과 속이 있다 치면은 겉에는 관이 왔어요. 속은 재성인 거예요. 재성은 뭐냐면 돈이나 현실, 아버지 기운 이런 느낌이래요. 한마디로 재성은 좀 현실적인 걸 생각하니까 뜬구름을 잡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 난 돈이 필요해. 지금 돈, 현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대요. 돈 때문에 일을 다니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27세부터 28세까지 온 거예요. 사주대로 지금 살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운명론자는 아닌데 뭐 그렇게 그냥 신기하게 살길래 만들어 놓은 저만의 그 인생 루트예요. 그냥 가볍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29세부터 30세까지 또 관이에요. 근데 속은 재성이 아니라 똑같이 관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난 약간 직장을 위한 직장. 마음이 뭔가 돈 때문이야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직장 다니자, 돈 벌자 뭐 이런 느낌인가 봐요. 그런 느낌이라 저는 생각을 그냥 했어요. 저희 아빠는 아마추어잖아요. 그냥 그런 느낌이라고 팩트만 얘기해주지 그걸 해석을 막 자세하게 해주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혼자 했고 27세부터 30세까지는 관이 오기 때문에 시드머니를 모으는 기간이구나 이게. 저는 어차피 1억이라는 종잣돈을 모아야겠다 포부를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직장을 다니는 거였거든요. 제가. 차라리 잘 됐다. 30살 12월까지 1억을 모으자. 그러면 그 48개월로 나누면 한 달에 220만 원 정도는 모아줘야 1억이 안정적으로 만들어지더라고요. 그 금리 인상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그 돈만 모았을 때. 그래서 1년간 모으면 2,640만 원이 나와요. 그거를 4년 동안 하면 총 1억 560만 원이 나오거든요. 원금으로만. 이제 방법은 또 여러 가지죠. 예금을 할 거냐, 적금을 할 거냐, 출자금 통장을 할 거냐, 한국 주식이랑 미국 주식을 할 거냐, 또는 ETF를 할 거냐, 아니면 우량주에 넣을 거냐, 배당주에 넣을 거냐, 이거 되게 많은 거예요. 또 모르는 거 진짜 많아요. 제가 주식 관련된 책을 생각보다 조금 읽었더라고요. 유튜브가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유튜브 진짜 짱이고, 그 다음에 EBS 자본주의? 그거 시리즈별로 있는데 그거 보라 그래서 하루에 다 보고, 수능처럼 막 이렇게 공부한 게 아니라 진짜 그냥 틀어놓고 그냥 봤어요. 핸드폰 하면서 막 그랬는데도 약간 머릿속에 좀 들어오더라고요. 하는 말이 다 종잣돈 모으기 얼마 하려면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다 비슷하고, 중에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적금으로 넣을 거다, 예금으로 넣을 거다, 아니면 조금 크게 투자를 하는 식으로 하는데 우량주에 넣을 거다, 그냥 넣어놓고 나중에 깔 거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도 어차피 월에 이제 월급을 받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든 사람이니까 월마다 분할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월이 만약에 주식이 좀 싸다, 그럼 주식을 사면 되고, 달러가 싸다, 그럼 달러를 사면 되고, 미국 주식이 싸다, 미국 주식 사면 되고, 이런 식으로 저는 좀 포트폴리오를 아직 제가 막 몇 퍼센트는 채권, 몇 퍼센트는 뭐 주식, 몇 퍼센트는 부동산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의 돈이 없어. 어차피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다 우량주예요. 그 다음에 달러 이렇게 세 개만 굴리는 식으로 할 거고, 현금은 웬만하면 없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달러로 바꾸는 것 자체의 행위가 이미 현금인데 안전자산으로 바꾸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요 세 개로 일단 생각을 하고 퍼센트는 계산하지 않아요. 싸면 한 요 정도 사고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MBTI P 감성으로다가 이렇게 하거든요. 투자 개념으로 저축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30세까지 1억을 모을 거고요. 그럴 때 그냥 돈만 모으느냐? 돈만 모으지 않습니다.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 보면은 드로우 앤드류 분도 그렇고 이연님도 그렇고, 전 심지어 드로우 앤드류 그 마세스 클래스 101 강의도 듣고 있거든요, 지금. 거기서 얘기하는 게 자기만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야 된다. 내 이름값을 높여라. 요즘 같은 시대에 부업을 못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저는 그거에 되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막 힘든 거야. 그냥 체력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막 그런 거야. 그래서 안 하려고 했는데 아빠랑 그 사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거 급할 필요가 없다. 지금은 내 시점이 아니구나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할 거냐면 그걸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시드머니를 모으면서 부동산, 경매 어찌됐든 시드머니를 어느 정도 모으면 그 부동산 재테크를 할 거거든요. 진짜 정석이죠, 정석. 그래서 경매랑 부동산을 위주로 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책 읽고 유튜브 보고 클래스 듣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돈 공부를 할 거고 거기에 제 이름값을 슬슬 높일 준비를 할 거예요. 그 시간에. 4년 동안 준비를 할 건데 이름값을 높이겠다는 게 아니고 높이고자 하는 건 솔직히 내가 아무리 유튜브에서 영상을 막 올려, 블로그를 막 해, 뭐 내가 전단지를 차라리 막 해 해도 안 봐주고 선호를 안 하고 수요가 없으면 끝이거든요. 삼성전자도 내가 갤럭시 핸드폰을 만들었어. 근데 그지같이 만들었어. 그러면 안 팔아주면 끝이잖아요. 그거는 소비자의 입장, 소비자가 생산자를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그건 제가 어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거에 대해서 불안해하지 말고 나만 뒤처지나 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거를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도 영상을 만드는 걸 좋아하고 찍는 걸 좋아하고 사진도 못 찍고 어차피 그러니까 그냥 영상으로 남기고 이런 기록을 막 하고 이런 친구들끼리 그런 거 공유하는 걸 좋아하는데 처음 했을 때 그 재밌음이 지금은 없어요. 재밌지가 않고 되게 막 이거 그냥 안 해도 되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막 내가 이거는 내가 좋아서 했었던 일인데 그냥 좋게 하자, 취미로. 이게 뭐 저는 수익을 생각도 안 했어요. 그거 광고 매주 들어온 것도 진짜 신기해요. 지금도 전 너무 신기해요. 저한테 어떻게 광고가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감사하죠 뭐. 브랜드 가치고 나발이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저는 재밌게 하는 거예요. 재밌게. 야, 나 영상 만들었으니까 봐. 이런 식으로 하는 느낌 정도로 그냥 재밌게 취미로 할 거고 31살부터 32살까지는 인성이 오거든요. 근데 인성은 또 뭐냐면 이게 서류, 공부 뭐 이런 거래요. 교육 이런 느낌인데 그래서 처음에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그럼 내가 31살부터 2살까지 뭐 대학원을 가나? 공부를 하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얘기를 해보니까 잠깐만, 서류? 그러면 주식도 종이장이란 말이에요. 종이장. 옛날엔 주식을 종이로 했다며요. 몰랐어요, 저는. 부동산도 어쨌든 매매를 하고 등기를 치는 거는 종이잖아요. 부동산 등기 치면 이렇게 큰 팜플렛 같은 거 주는 거 있잖아요. 서류. 그것도 인성이래요. 그러면 4년 동안 나는 종잣돈을 모으고 그걸로 내가 공부한 걸 가지고 그 부동산 레버리지를 높여서 투자를 해야겠구나. 부동산 투자를 해야겠구나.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야, 유레카. 그래서 31살부터 32살까지 2년 동안은 부동산을 하자. 그래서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놓는 거죠. 하나는 주식, 하나는 부동산으로 해서 뭐 월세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만들어 놓자 했죠. 그 다음에 33살부터 34살까지는 그 제가 기토래요. 자체 사주는 땅인데 땅이 또 오는 거죠. 땅 기운이. 그러니까 내 동료들, 내 힘이 더 생기는 거죠. 내 편이 더 생기는 그런 느낌의 기운이 33부터 34살까지 와요. 근데 그 와중에 33살 때는 식상도 같이 온대요. 그러면은 활동하는 건데 식상은 A라고 난 생각했지만 어떤 환경이든 뭐 어떤 거에 영향으로 인해 내가 B라는 걸 하게 되는 거예요. 난 A라고 생각했는데 A를 하고 싶은데 B라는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34살은 땅도 있고, 땅의 기운이 똑같이 와요. 그래서 내 힘은 있는데 식신이 와. 내 의지대로 활동하는 거예요. 내가 A라고 생각하고 싶으면 A의 활동을 하고 싶으면 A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33과 34살에는 이제 유튜브를 저는 그래도 키우고 싶다라는 궁극적인 목표가 있거든요. 저도 유튜브로 잘 되고 싶어요. 이런 걸로 소통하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랑 재밌게 막 놀고 이런 그 메타버스까지는 아니지만 부캐를 하나 만들고 싶은 게 저의 또 큰 하나 인생 목표기도 해요. 33살부터 34살까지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때 되면 제가 아마 직장을 그만둘 것 같거든요. 전 직장을 오래 다닐 생각이 없어요. 절대. 어디에 소속되고 싶지도 않고 불로소득 좋아하지 않아요. 저 딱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자산이 좋아요. 그래서 불로소득을 어차피 그때 안 할 거니까 2년 동안만 뭐 망하더라도 상관없어. 어차피 난 파이프라인을 만들었잖아. 부동산이랑 주식. 그러면은 돈이 없는 건 아니니까 소비 통제가 정말 잘 돼 있을 거라고 저는 자부하거든요. 지금도 소비 통제가 좀 잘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도 잘 되면 앞으로도 잘 될 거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아무튼 그래서 그 2년 동안은 유튜브를 진짜 좀 적극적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한마디로 프리랜서 생활이죠. 프리랜서 생활을 하면서 일도 좀 그런 식의 일을 하고 발품 팔아 뛰어다니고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내 이름값을 높이고 이런 거를 하면 좋겠다. 2년 동안. 나에게 2년 동안의 시간을 주는 거죠. 이때 안 되면 뭐 안 되는 거고 뭐. 저 사실 좀 궁금한 부분이 있는 게 그 브랜드 가치 올리는 그 2년 동안의 마지막 연도 있죠. 34살에 충이 와요. 충은 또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사회충이 있고 뭐 가정충? 아무튼 뭐가 있대요. 일단 사회충이 오는데 저한테는 사회충은 뭐냐면 변화의 변화. 이게 나쁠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직장을 옮긴다던가 내가 원래 A라는 회사에 뭐 다니고 있었는데 B라는 회사로 옮겨야 된다. 아니면 A라는 회사를 그만뒀다. 그만두게 된다. 이런 변화를 충으로 보는데 그게 또 사회충이니까 그런 느낌으로 예시를 한번 들어본 거고 어디 굴려지나 보다. 약간 그런 생각이거든요. 사회충? 오히려 좋아. 그 다음에 35살. 자, 35살부터 36살에 이 좀 비슷하게 또 오는데 상관이 35살에 오고 36살에 식신이 와요. 그리고 심지어 36살에 또 사회충이 또 와. 그래서 35, 36에는 그냥 가만히 있자라. 요 2년 동안은 그냥 있는 거나 잘하자. 남아있는 거나 잘하자. 37살부터 38살은 재성이랑 관이 같이 오네요. 그래서 이게 딱 27살, 28살이랑 똑같아요. 이게 10년 뒤잖아. 그러니까 이게 돈대요. 내가 또 돈 욕심이 생기면서 일을 또 하는구나. 관이 오는 건 내가 뭔가 또 직장을 다니나? 근데 그때는 또 아니야. 이 나이 때 또 내가 직장을 다닐 것 같진 않고. 그러면 뭐다? 약간 결혼 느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관인, 직장도 되고 뭐 결혼도 되고 나를 뭔가 통제할 수 있는 거라고 했잖아요. 아, 결혼 자금을 모으나? 뭐 누굴 내가 만나가지고 39살에 관이 진짜 좋대요. 튼튼한 관이 생기는 거야, 나한테. 40살에도 튼튼한 관인데 좀 많은 관. 하여간 관관관관이야, 그 4년 동안도. 그럼 이 4년 중에 한 날만 잡아서 그냥 결혼하면 돼. 37부터 49 사이에 결혼을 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일을 또 더 하나? 뭐 약간 그런 생각인 거죠. 그냥 저도 몰라요. 결혼 안 할 수, 그냥 제가 계속 일을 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여기다가는 결혼이나 아니면 내 브랜드 가치를 계속 높이면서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결혼 생각도 아마 있을 것이다. 이때쯤이면 40세까지 한번 큰 청사진을 하나 그려봤어요. 나무를 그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27세 나무 그리기를 적어놓은 거예요. 일단 올해 주 목적, 비전 그런 느낌? 네, 그런 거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만들기, 출근을 안 하지 않은 이상 괜찮아요. 그래서 시드머니를 모으기, 그리고 장기 투자하기. 네, 한 파이프라인을 만들기 위해 지금 공사를 하는 중인 거죠. 행동 요령이에요. 행동 지침. 매달 220만 원씩 주식에 넣는다. 한국 주식, 미국 주식, 그다음에 달러 중에 하나를 골라서 넣는다. 나머지는 그냥 쓰세요. 그냥 써야죠. 직장 다닐 거죠. 재테크 관련 독서 할 거예요. 독서나 유튜브나 뭔가 그런 걸 계속 맞춰가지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취미로 영상 제작 이런 거 저 좋아하니까 편집 안 한 거 진짜 많아요. 진짜 몇 년 거를 거의 찍어놓은 거를 아직도 안 해가지고 또 할 거예요. 또 의지가 생겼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가 많아지면 좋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매일매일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요 4개를 해볼 예정이고, 공부를 부지런히 하고 마음은 편하게 갖자. 예, 요런 겁니다. 그래서 이걸 아마 4년 동안 계속 이어지게 할 거예요. 이거를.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네. 끝. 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걸 뛰어들고 이 세계에 뛰어들고 이랬는데 나만 너무 가만히 있던 사람이었더라고요. 뭔 브랜드 하나 빠지면 진짜 몇십만 원씩 긁고 막 제가 21년도 6월부터 가계부를 쓰기 시작했거든요. 보니까 막 100만 원씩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 100만 원 쓰고 90만 원 쓰고 있고, 또 이번에 또 얼마나 웃긴 줄 알아요? 신용카드를 만들었다요? 신용카드를 만드니까 할부를 또 늪에 빠져가지고 할부를 긁고 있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진짜 안 된다 해가지고 진짜 다 끊어냈거든요. 물론 지금 신용카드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거의 지금 18일 정도 무지출하고 있어요. 지금 다음 주 월급 받을 때까지 무지출할 거거든요. 그렇다고 또 지출할 수도 있어. 무지출의 기간을 늘리고 쓸데없는 거에 돈 쓰지 말고 필요한 거에만 돈 쓰고 돈을 소중히 여기고 이렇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만든 영상이고요. 다시 이걸 편집해서 올리러 가볼게요. 이것도 안 하면은 또 미뤄요. 게을러서 미룹니다. 싹 미루고 그죠? 사라지는 거죠. 안 미루고 올려볼게요. 웃기죠 진짜. 난 IFP인데 거의 J 느낌이야. 투자는 근데 거의 P예요 저. 성격대로 한다고.